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삼팔선 휴게소였습니다. 지금 화천으로 또 일을 하러 가는데요. 잠깐 화장실을 들리러 왔는데 여기가 삼팔선 휴게소가 되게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아예 영업을 안 하고 있습니다. 관리가 전혀 안 돼 있고요. 내부 수리 중이라고 되어 있네요. 철조망 쳐놓고 관리 안 한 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. 보면은 안에 물품도 없고 사람도 없고 거미줄만 쳐져 있네요. 그리고 저는 지금 <clears throat> 얼마 전에 맛있는 녀석들에서 나왔다는 막국수집, 내림 막국수집인가? 거기를 향해서 먹고 화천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또 올릴게요. 바이. 내대리입니다. 대리운전은 내대리. 아니 너무 아 내대리. 건물도 이쁘게 짓는구만. 군부대 앞에 있어?
야, 이거 좀 뭐가 포스가 있다 가게가.
포스가 좀 있다. 강아지가 또 이렇게 반겨주네.
오.
<laughs> 어머 어머, 강아지가 반겨준다.
안녕.
얘들아,
안녕, 안녕.
애들이 통통하다. 잘 먹고 지내나 보네.
어디로 가야 돼? 아,
여기, 여기 있구나. 여기다 대야 되구나.
북한 가까워서 그런가 공기가 맑은 거 아니야?
공기가 좋다. 근데 바로 군부대 바로 옆에 있네. 여긴 주방인데? 오늘 문은 여시는 것 같은데?
여기 써 있네. 물 막국수.
어. 아니 엄청 많네 방이. 여기도 있어. 방이 여기도 있어.
아 예.
아 예. 안 계신 줄 알았어. <laughs> 아 그러셨구나.
아, 식사하셨구나.
아 여기 들어가면 된대?
아, 이렇게 됐구나.
아 여기가 이렇게 돼 있구나. 아
들어가시면. 자,
아유 좋다.
아, 이게 손님 많이 올 때 엄청 나오다.
냄새도 고소하네. 엄청나게 오나봐.
아, 이 냄새가.
좋다. 여기 맛있는 녀석들이 여기서 촬영하고 간 거예요? 여기서 먹고 맛있는 녀석들이?
맛있는 거야?
예. 아, 그, 저 방송에서 촬영하고 간 거예요?
아, 맛있는 녀석들 방송 촬영.
왜?
네, 여러분, 여기는 그 맛있는 녀석들이 나왔다는 뭐지 이름이? 내대 막국수집입니다. 여기 한번 찍어주시고. 예, 거기고요. 지금 저희는 비빔 막국수를 시켰습니다. 가격은 칠천 원이고요. 색깔도 좋고 향기도 굉장히 좋습니다. 육수도 좀 주시고요. 비벼서 고기 수육이 두 개 올라가고 세 개 정도 올라가고 계란 빠질 수 없죠? 양념. 그 냄새가 참 고소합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
고기 드셔보세요, 형님.
네.
이게 하나. 네.
뭐 이렇게 뭐 쭈그려 앉아 있는 게 좀 힘드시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?
아니요, 그런 거 없어. 음.
젊은 사람들도 마루 많이 해요. 마루.
바다.
바닥. 어. 마루도 그게.